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부산에 있는 천화신당 하늘꽃아씨입니다. 아, 오늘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 띠별로 이제 나이별로 운세를 조금 정리를 해볼 텐데요. 오늘은 뱀띠 여러분들 운세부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뱀띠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분들 좀 예민함을 가지고 있어요. 사람들 눈치도 조금 많이 보고 촉도 좋고 감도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뱀띠 기질을 조금 이용을 하셔도 좋고, 특히 예민함을 조금 버리셔야 올 한해가 좀 유연하게 이어나갈 수 있는 어떤 운기로 보이시는데요. 일단 스물여섯 살 신사생들, 어, 요분들은 음, 아직 나이가 어리지만 연인이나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배우자랑 약간 이별수가 있습니다. 어, 헤어지거나 아니면 이혼을 하실 수도 있는 어떤, 음, 기운이 있기 때문에 요거 유념하셔가지고 관계에서 이별하시지 않도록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음, 이분들 이직이나 취업은 또 열려 있어요. 그러니까 하시던 일을 때려치우고 다른 걸 하시던지 아니면 회사를 갈아타던지 이런 것들은 열려 있기 때문에 활용하셔서 가고 싶은 회사나 아니면은 하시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 하시면 꼭 도전하시고 문 두드려 보셔가지고 꼭 취업이나 이직, 음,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나 취업이나 이직은 아주 운이 열렸지만 직장 내에서 조금 힘듦이 조금 예상되거든요. 그래도 이직하고 취업했을 때 초반에는 다 힘듭니다. 어디든 빌런은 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괴롭힌다 생각하지 마시고 한 일 년 정도는 직장 내나 이런 곳에서 힘듦이 예상되는데 버티셔야 됩니다. 어딜 가도 힘듭니다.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 파이팅 하세요. 직장 내 괴롭힘 이런 것들 안 들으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상처 받으시지 마세요. 그리고 나이도 좀 어린 만큼 이분들은, 음, 자기 개발 하시는데도 좀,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는데, 취미나 아니면은 뭐 내가 하고 싶었던 뭐 공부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을 하시면 나중에 그것이 도움이 되는 거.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하고 싶은 어떤 자기 개발 취미들을 꼭 해보세요. 큰 돈 드는 거 아니면 해서 아니면 때려치우면 됩니다. 그러니까 꼭 시작해 보십시오. 그리고 기사생 서른여덟 살, 이분들은, 음, 헤어졌던 연인이 돌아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뭐 이혼을 하셨거나 이런 분들은 그 보고 싶었던 여자 남자가 다시 돌아오는 한 해가 돼요. 그러니까 마음속에 담아뒀던 어떤 연인이나 인연이 있으면 돌아오는 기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, 이분들은 직장이나 이런 것들을, 음, 이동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직장이나 이직하실 분들은, 음, 그냥 좀 내년으로 이십칠 년으로 이렇게 좀 넘기시고, 음, 직장 이동은 안 하시는 쪽으로 권해드리고, 그리고 주위에 사람들이 조금, 음, 떨어질 겁니다. 이게 돌아오는 인연은 있으나 내 주위의 인연들이 정리가 되는 한 해. 그러니까 정리가 된다는 말은 내 주위에 나한테 해를 입히거나 나를 못살게 굴던 사람들을 정리를 하는 시기가 돼요. 그러니까는 조금 외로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, 어, 왕따 되는 게 아니라 주위에 쓰레기 같은 인연들이 정리가 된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떨어져 나가는 거에 아쉬워 마세요. 떨어져 나간 자리에는 꼭 누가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개구신지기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나가고 좋은 인연이 다가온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나 왜 자꾸 친구가 떨어지지 이런 생각 하시지 마세요. 좋은 사람 옵니다. 그리고 이분들 금전 조심하세요. 돈이 느닷없이 나가요. 그러니까 내가 쓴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통장이 줄줄 셉니다. 그러니까는 통장 들어가고 나가고 돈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정사생 오십 세들 이분들은 차 사고 조심하세요. 운전 조심하시고 이분들 불법 같은 일을 하면 무조건 잡혀갑니다. 음주도 안 되고 무단횡단도 하면 안 됩니다. 무조건 잡힙니다. 아시겠죠? 주의하시고 사람 조심하세요. 음, 좀 사기나 아니면은, 음, 구설관재 내가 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엮여가지고 경찰서 가고 이런 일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, 어, 사람 조심하세요. 음, 믿었던 사람도 다시 한번 보고 꺼진 불도 다시 보는 것처럼 조심하시라는 말입니다. 그래서 진짜 내 사람인지 아니면은 이상한 사람인지를 가려보시는 한 해 되실 겁니다. 이분들은, 음, 헤어졌던 연인이 돌아옵니다. 그리고 혹시나 뭐 이혼을 하셨거나 이런 분들은 그 보고 싶었던 여자 남자가 다시 돌아오는 한 해가 돼요. 그러니까 마음속에 담아뒀던 어떤 연인이나 인연이 있으면 돌아오는 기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분들 승진운이 있어요. 음, 직장에서 자리가 좀 올라간다. 수직상승. 이것도 이동입니다. 이게 직장의 이동이 있고 직급의 이동도 이동수입니다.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승진운이 있기 때문에 그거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, 뭔 일을 맡았으면 평소보다 더 열심히 하세요. 그러면 인정을 배로 받는 한 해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사업도 음, 괜찮습니다. 괜찮기 때문에 더 벌리시는 거 말고 집중하면 이 사업이 수익으로 엄청나게 불어오는 한 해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운기 잘 잡으셔서 음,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을사생 육십이 세 을사생은 어, 가족 간의 자손과 다툼 아니면은, 음, 조금 원망 이런 것들로 조금 힘든 한 해를 보내실 수도 있겠는데요. 어, 이분들 보면은 조금 참을성이나 이렇게 욱한다 하죠. 응? 욱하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있어서 좀 참으시고, 어른이니까 참으시고 대화로 이어가면서 좀 유연한 관계 유지하시는 것에 집중하셨으면 좋겠고, 건강상에는 문제 없습니다. 그러나 어, 참다 보면은 화병난다 아닙니까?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로 이어져서 약간 뭐 혈압 아니면은 좀 음, 빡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. 혈압 오르는 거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, 금전은 좋습니다. 금전은 좋고 투자도 좋습니다. 투자 좋고 부동산 쪽 이런 것도 좋습니다. 하지만 누구한테 돈 빌려주는 거는 안 됩니다. 잠깐만 쓰고 이자 줄게 이런 거 거짓말입니다. 절대 돈 빌려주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이상으로 뱀띠 여러분들도 올 한 해 편안하고 안전하고 건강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, 이천이십육 년은 이천이십오 년보다 더 나은 한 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천화신당 하늘꽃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